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어, 하나님께서는 천막 성전을 짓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솔로몬 성전으로 돌하고 나무로 크게 정말 웅장하게 성전을 지었죠. 그런데 그 성전 안에 많은 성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성물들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들, 하실 일들, 또한 그 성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어떤 귀한 음성들을 담고 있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배울 성물은 분향단 또는 금향로라고 해요. 잠깐 한번 여러분 성막 그 그림을 봐주세요. 예, 지금 성전을 보면 성전문이 십 미터예요. 문. 그러니까 굉장히 큰 문이죠. 저기를 딱 들어가면 이제 성전 뜰이고 바로 보이는 게 양을 잡아서 태우는 번제단이 보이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번제단을 지나서 바로 그 앞에 물두멍, 다시 말해 구원받은 사람이 회개하고 손발을 씻는다 해서 물두멍이었죠. 그리고 이제 본성전, 본성전 전체를 이렇게 본성전, 그리고 그 본성전 안을 들어가면 이런 구조가 나오죠. 두 번째로 보여주시면, 자, 본성전에 딱 들어가면 들어가서 오른쪽에 떡상이 있어요. 떡을 진열하는 상. 그 다음에 바로 맞은편에 일곱 금촛대가 있어요. 그렇죠? 빛을 비추는 거. 그 다음에 그 바로 앞에 금향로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휘장을 넘어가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법궤가 있죠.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 이렇게 딱 들어가서 본성전에 떡상하고 일곱 금촛대하고 금향로 있는 곳을 따라합시다. 성소, 성소.
성소, 성소.
이 성소는 제사장들하고 대제사장이 자기 순번을 정해가지고 계속 자유롭게 갈 수 있어요. 순번대로. 그런데 저 뒤에 있는 지성소는 딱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여러분이 배웠던 떡상 있는 거, 일곱 금촛대가 있는 거, 금향로가 있는 이 성소는 제사장들이 들어간다. 그럼 레위인은 들어가냐? 레위인은 못 들어가고 제사장급만 들어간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보여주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울 것은 아까 오른쪽에는 떡상, 왼쪽에는 금촛대가 있고 바로 중앙에 금향로가 있어요. 왜 금향로라고 하냐면 저곳, 저곳에서 향을 살라요. 분향을 한다 말이에요. 우리 옛날에는 여러분 절이나 또 이렇게 뭐 제사 드리는 곳 가면 향을 사를 때 이렇게 일자 국숫가락 향이 별로 없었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 집어가지고 아시죠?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향을 살랐죠. 근데 요즘은 이제 집어갖고 향 살르는 것보다 대부분 전부 다 젓가락 같이 국숫가락 그런 향들이 많이 있죠. 근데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 예. 그런데 왜 금향로라고 하냐면 전부 다 금으로 쌓여 있는 거예요. 나무로 만들어서 전체를 금으로 싸서 금향로라고 그래요. 저기서 이제 향을 살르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하는 곳이죠. 자, 그다음에 네 번째 보세요. 네 번째 그림. 저를 보세요, 여러분. 근데 어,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는 향품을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저곳에서 대제사장이나 제사장이 아침과 저녁에 그 맞은편에 있는 일곱 금촛대에 불을 켜고 불을 끄고 불 정리를 하는 그때의 향을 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을 먼저 살른 다음에 일곱 금촛대, 그 다음에 밤새도록 켜졌으니까 그렇게 뭐 끓음 난 거 뭔가 다 닦아주고 기름 넣어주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또 어, 기도할 때 향을 살려줘. 그래서 하루에 두 번씩 향을 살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여주실래요? 또 한 번 더. 지금 이렇게 보면 바로 뒷면에는 법궤가 있지만 저렇게 제사장이 향을 살르는 거예요. 잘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이 향을 살 때 이제 향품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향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분향단에서. 근데 몇 가지를 집어넣어야 될까요, 여러분? 첫째, 소, 소합향. 처음 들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나감향. 그러니까 향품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소합향품, 나감향품, 풍자향품, 유황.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한번 따라합시다. 소금.
소금, 소금.
소금. 그러니까 저 네 가지는 네 가지 반드시 저 향품인데, 세계에서 지금은 지금도 뭐 이것이다 저것이다 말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향기가 좋은 향기가 좋은 네 가지를 배합한 데다 반드시 뭘 넣어야 되냐면 소금을 넣어야 돼요. 오늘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니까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돼요. 기도할 때 소금이 빠지면 응답이 안 와. 그러니까 꼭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 지금 향품 중에서 소합 향품, 나감 향품, 풍자 향품, 유향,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향기로운 향을 내요. 그러니까 우리 향수, 저는 이게 향수를 되게 좋아해요. 목회를 오래 하다 보니까 몸에서 냄새 날까 봐 저녁에 잘 때도 향수를 뿌리고 새벽 예배 나올 때도 뿌리고 걸어갈 때도 뿌리고 강아지하고 산책할 때도 뿌려요. 예? 몸에서 냄새 날까 봐. 이게 이제 한 사십여 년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게 몸에 밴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향수잖아요. 근데 가장 오래 가면서 가장 진한 향수, 향품 네 가지를 소금에다 섞어가지고 만드니 그걸 만약에 불에다 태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 향품을 살릴 때 성전 밖에 있는 그 사람들이 오십 미터, 백 미터에서도 그 향기를 맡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향기가 아름답고 진하고 짐승을 태울 때 짐승 비린내 이런 것을 잡아먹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향기로운 향품인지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저 금향로에서 제사장이 아침에 들어가고 저녁에 들어가서 저 향을 살릴 때 반드시 또 하나 조건이 있어야 돼. 하나는 아까 향품 네 개에다가 뭘 빠뜨리면 안 된다고요? 소금을 빠뜨리면 안 돼. 기도할 때 꼭 기억해야 돼요. 뭘 빠뜨리면 안 된다고요?
소금.
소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 향을 살릴 때는 반드시 번제단에서 양을 잡아서 피 흘려서 태워서 죽이는 불씨 있죠. 그 불씨로만 저 향을 살려야 돼. 레위기 십 장에 보면 아론 대제사장의 아들 제사장 둘이 저 다른 불씨, 다른 불씨를 가지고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서 향을 살려다가 그 자리에서 직사해서 죽어요. 그래서 반드시 다른 불씨는 안 되고 어디? 번제단 잠깐 보여주실래요? 우리가 성전 번제단, 네, 저 번제단, 저기 번제단이죠. 양을 태우는 그 불씨들 있잖아요. 그 불씨를 향로에다 담아가지고 이제 성전에 들어갈 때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가지고 거기다 향로에다 불씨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향을 이제 사르는 거죠. 예. 그러면 이것은 어, 영적으로 어떤 것을 상징하느냐. 일단은 향을 살른다는 거, 이건 중요한 것인데, 자, 우리 한번 누가복음 일 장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 여기까지 쉽게 이해가 간 사람만 아멘? 예, 그렇죠. 우리가 본문을 읽을 때는 이 말이 저 말 같고 저 말이 이 말 같았는데 이야기 들으니까 너무 쉽죠? 예. 자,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에서 한번 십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일 장 팔 절부터 시작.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예, 자, 여러분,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이 자기 순번을 가지고 그 성전에 아침과 저녁에 들어가요. 향은 두 번 살라요. 그런데 사람들은 성전이 막아져 있기 때문에 안 보이고 밖에 있잖아요. 백성들은 수백 명, 수천 명이 이제 어 아침에 이렇게 제사 드릴 때 와서 예배를 드리고 밤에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보다 예배가 더 많아요. 직접 가서 봐도 지금도 꼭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드려요. 이 안식일 날은 계속 예배를 드려요. 같은 예배예요. 같은 설교인데 계속 계속해. 그래서 그냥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가서 드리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죠. 그런데 지금 제사장이 딱 성전에 들어가면 밖에 있는 성도들은 성전 아니니까 안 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언제 기도를 하냐면 평소 때도 기도하지만 그 시간에 딱 맞춰서 정확히 하나님의 제사장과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이 언제냐면 제사장이 딱 들어가서 향을 살르잖아요. 그러면 그 향기 냄새가 오십 미터, 백 미터까지 가는 거예요. 얼마나 진하고 아름다운지. 그러면 그 냄새가 코에 딱 닿는 순간에 그때부터 전부 다 쫙 성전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장관이죠. 마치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갑자기 서 있다가 갑자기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전에서는 누가 기도하고 제사장이 향을 살르면서 기도하고 밖에서는 향 냄새를 맡은 누가? 어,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를 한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이 향은 뭘 상징하냐면 바로 기도를 상징한다. 다시 한번 찾아보겠어요. 계시록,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 또 팔 장 삼 절에도 요한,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지만 하나만 찾을게요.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천오백 년 동안 성전에서 계속 그 일을 했고 계속 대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백성들이 하루에 두 번씩 향기를 맡으면서 기도를 하면서 뭘 제사장으로부터 또한 종교 지도자들부터 또한 랍비들로부터 배웠냐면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상징하는데 향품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향품 몇 가지 들어갔어요? 네 가지. 네 가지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그 향품이 네 가지가 배합됐으니 얼마나 오묘하고 신기하고 아름다운 그 향기를 내겠냐는 거예요. 냄새를 내겠냐는 거죠. 오늘 향은 기도라고 그랬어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보실 때 너무너무 아름답고 완벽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향품을 만들 때는 반드시 뭘 넣으라고 그랬어요? 뭘 넣으라고 했어요?
소금.
소금을 넣으라고 했어요. 성경에서 소금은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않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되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 응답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내 기도를 하나님 들으실까? 어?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실까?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실까 하면서 그냥 그냥 무의식 중에 기도하는데 거기다 빠뜨리지 말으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하셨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하셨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찾는 많은 말씀 중에서 여러분 시편에는 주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시고 이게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근데 이제 여러분이 외우는 말씀을 한번 찾아볼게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예레미야 이십구 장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한 거예요. 너희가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신다. 그러니까 기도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아라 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딱 우리하고 같은 환경이죠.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 여러분이 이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돼요. 이거 못 외우면 하나님이 기도하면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다. 이렇게 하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많은 것이 있지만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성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예요. 제사장이 그 향을 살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기도를 올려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기도할 때 완전한 기도는 하지 못해요. 때로는 믿음이 의심이 들어가기도 하고 원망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 땅에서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죄성을 가진 성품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우리 마음이 방황해요. 그러면 그 기도를 받지 않느냐? 그렇지 않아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향을 살릴 때 번제단에서 어, 피 흘려 죽은 그 양을 죽인 그 불씨를 가지고 뭐라고 했어요? 향을 살른다고 그랬죠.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의지하고 우리가 불완전한 성품이고 불완전한 믿음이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 의를 통해서 우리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원망하면서 기도하는 기도, 시간이 지났는데 어머? 이 기도가 응답됐네, 이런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 의로 나가면 절대로 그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 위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기 때문에 우리 기도가 불완전해도 연약해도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응답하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헵시바 찬양단이 찬양을 했어요.
찬양을 했는데 내가 이번 주 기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교회로 오가고 느꼈어요. 내가 오늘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우리 헵시바 찬양단이 생각이 났어요. 어떤 부분에서 찬양이 났냐면 우리 헵시바 찬양단이 찬양을 인도하잖아요. 그러면 전문가가 볼 때는 부족하죠. 하지만 저들의 찬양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하나님 앞에 그냥 자기가 감사한 마음으로 부르는 찬양이 진짜 찬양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저 찬양을 하게 해서 일주일 내내 집에서 길을 걸으면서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기도했을 거예요. 물어볼게요. 우리 강판혁 권사님 찬양 때문에 기도하셨죠? 고금식 권사님 기도하셨죠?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완전한 기도를 예수님처럼 드릴 수는 없어요. 우리는. 그분은 죄도 없고 죄성도 없고 죄를 지울 수도 없고 완벽한 분이기 때문에 완벽한 언행 심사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기도를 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완전히 불완전한 투성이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그 믿는 믿음 하나만을 보시고 우리 기도를 받으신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역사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의를 의지하고 나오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헵시바 찬양단이 막 여기서 기도하고 저기서 기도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기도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헵시바 찬양단을 놓고 기도했죠. 찬양을 인도하니까. 근데 갑자기 그들 입에서 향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향이. 그냥 저만 느끼는 거죠. 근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아까 와서 여기 앉아서 가만히 뒤통수를 보니까 세상에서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있을까? 저렇게 아름다운 입술이 있을까? 저 찬양을 하기 위해서 일주일 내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운 향을 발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헵시바 찬양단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체에 예수 그리스도 의 안에서 살기 때문에 여러분이 찬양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하나님이 볼 때는 아름다운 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 세상에 살아갈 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부모가 자녀를 놓고 기도할 때 그, 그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거예요. 천사들이 춤추며 받아간다니까요. 목회자가 성도를 놓고 기도할 때 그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자 손녀 잡고 놓고 기도할 때 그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부족해도 연약해도 항상 여러분이 말을 해야 돼요. 엄마 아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번제단의 불씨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에서 지금 기도의 향을 하나님 앞에 올리는데 너를 향해서 올린다. 그런데 그 기도의 향이 너무 하나님은 아름답다고 하셨다. 향품을 몇 개나 섞었다? 네 개 섞었다. 그리고 나서 그 향품 위에 네가 부족할지라도 뭐 하면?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너는 잘 될 거야. 하나님이 은혜 줄 거야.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잘 이겨낼 거야. 시련이 와도 하나님이 너를 일으켜 주실 거야 하는 그런 여러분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믿음 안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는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마음이 불안하고 쫓기면 안 돼. 나의 완전을 바라보지 마라. 인간은 완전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만 완전해요. 그 예수 그리스도 의를 힘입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또 부족해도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하면 응답하시고, 또 곡조 있는 기도 찬양하면 응답하시고, 또 가면서 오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일 분만 할게요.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할 때 여러 개를 놓고는 어, 유튜브도 틀어놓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영어 설교, 히브리어 설교, 헬라어 설교, 설교를 할 때 그걸 다 틀어놔요. 그러니까 태블릿 피씨 있잖아요. 이런 뭐 탭 이런 것도 핸드폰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갖다가 놓고 그렇게 틀어놓은 거예요. 그런데 일 년 전부터 이게 자꾸만 하나가 탭이 열리는 거예요, 뚜껑이. 그래가지고 내가 망치로 이렇게 때렸어요. 들어가라고. 근데 이제 그 배터리가 이제 부푸는 거야. 어? 저는 그게 부푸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이제 터지면 불나는 거죠. 그게 너무 오래되다 보고 너무 많이 틀어놓다 보니까 그게 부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매번 뭐 저기 그 강력본드로 갖다가 붙여놨는데도 이게 강력본드인데도 이게 또 떨어지는 거예요. 왜? 이게 이제 배터리가 부풀어갖고 터지기 직전이 폭탄인 거죠. 근데 나는 모르니까 망치로 갖다가 또 때렸죠. 망치로 갖다가 때려가지고 근데 안 나오냐? 나와. 나오긴 나와요. 근데 토요일 날 우리 에녹 집사님이, 저분이 또 박사님이시잖아요. 에녹 집사님, 아니 이게 자꾸만 뚜껑을 닫아놓으면 열린다고, 왜 이렇게 부푸는지 모르겠다고. 여기 와서 뭐 저기 뭐 이렇게 나사를 끼우던지 못질을 하든지 고쳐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딱 보더니 이거 배터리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얼른 꺼가지고 이제 버렸죠. 근데 내가 그때 딱 생각난 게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기도를 성도님들 기도에 주로 집중을 해요. 근데 우리 김기대 목사님은 성격이 저보다 더 꼼꼼해갖고 성도님들 기도에 집중을 하면서 무슨 기도까지 하냐면 이런 기도를 해요. 우리 집에 불나지 않게 하시고, 물이 비가 와갖고 비가 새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교회 불나지 않게 해주시고, 물 난리 나지 않게 해주시고, 별것 별개를 다 기도하는 거예요. 아무튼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큼 해요. 근데 나는 그 기도를 딱 들으면 아이 그냥 일 년에 한 번만 하지, 불나지 않게 해주시고 물 나지 않게 해주시고 매일 해요, 매일 그걸. 그래서 하루는 내가 그랬어요. 아, 그런 기도 그만하라고. 그런 기도 그만하고 그냥 좀 이런 걸 하라고 그랬더니 아니 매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성령님 어쩌고 성령님 도와주시고 성령님 어쩌고 날마다 기도해. 근데 나는 이제 성령님도 부르면 많이 그렇게 부르잖아요. 성령님 오늘 제가 기도를 합니다. 이제 해주시고 떠오르게 해주시고 급한 성도가 있으면 무조건 그 기도를 쭉 빼주세요. 이렇게 이제 대충 하는데 우리 김기대 목사님은 조목조목 기도해요. 비 올 때 우산 가지고 가게 해주시고 뭐 택시 탈 때 좋은 운전사 만나게 해주시고 이런 기도 나는 않거든요. 그런데 어제 그게 그 탭이 폭발 직전에 일 년 동안 그랬잖아요. 일 년 동안. 하, 우리 김기대 목사님한테 깨달음이 오는데, 아, 집안에서 불나지 않게 해주시고 집안에서 불나지 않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래가지고 불이 안 났잖아요. 그게 불나죠. 계속 전기가 꽂아 있는 상태니까. 그 다음에 교회예요. 유아실에 전기장판을 계속 이빠이 떼놔가지고요. 방석까지 다 탔어요. 근데 너무 감사한 것이 타다가 꺼진 거예요. 어, 근데 그때도 내가 아, 김기대 목사님 불나지 않게 해서 기도해갖고 불이 안 났구나. 왜? 나는 그런 기도를 일 년에 몇 번 안 하거든요. 김기대 목사님 이제 할 때 들으면 한마디 이렇게 하고 딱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너무 세밀해요. 별기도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기도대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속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기도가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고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진짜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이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를 하면 마치 향품이 다섯 가지 종류잖아요. 네 가지에다 소금까지. 그러면 그게 향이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이고 아름다운 사람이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소금 빠뜨리지 말자. 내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
아멘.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리 복음성가 이백구십이 장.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간식, 빛으로 인도하네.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어려운 일 닥칠 때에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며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간식, 빛으로 인도하네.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아멘. 기도는 우리의 간식, 빛으로 인도하네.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위에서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내고 기적을 불러오는 기도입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 삶의 문제입니까? 우리가 이 시간 성령의 인도 따라 주여 한 번만 물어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